안녕하세요. 장 시작 전에 녹화 버튼을 누른 게 안 눌러져 가지고 좀 전에 그걸 눈치채고 다시 녹화 버튼을 눌렀고요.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맥아이씨에스 요거 한 종목 매수를 했는데 바로 생각처럼 반응이 안 와서 본전에 대부분 정리하고 지금 33주 남았거든요. 요거 손절하겠습니다. 7,340원에
주문 접수 완료.
손절매도 걸었고요. 오늘은 시간외 종목도 없어요. 어제 살만한 종목이 없어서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딱 요거 맥아이씨에스 하나 매수한 거예요. 네, 몇 분 더 기다려 봤는데 한 5분 정도 더 봤는데 살만한 종목이 없어가지고 오늘 장 초반 매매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본전 근처 왔다가 또 다시 내려왔고요. 그래서 맥아이씨에스로 마이너스 4,000원 하고 이렇게 초반 매매 마무리 하겠습니다. 살 게 없을 땐 쉬어야죠. 네, 12월 22일 목요일장 마감됐고요. 저는 오늘 플러스 16,000원 이렇게 마감했습니다. 오늘 지수는 괜찮았는데 보유 종목들도 힘을 잘 못 쓰고, 그리고 초반에 한 종목 맥아이씨에스 매수했다가 이거 본전 거의 수수료 손절하고 그냥 쉴까 하다가 이렇게 양전 만들고 바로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